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기아자동차의 K3 일 점 육 브이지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오 년식 십사만 육백오십팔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일단 전면부부터 보시면 색상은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고요. 그리고 여기 그릴부터 하단까지 보시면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헤드라이트 부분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아래 안개등도 보시면 관리 상태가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연식 대비 지금 키로수는 많지만 예전 고객님이 장거리 운행을 했고 그리고 좀 소중하게 아끼면서 타셨던 거라 아무런 문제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여기 측면부를 쭉 찍어주시면 네, 다 문콕이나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관리 상태 진짜 좋고, 그리고 또 고객님이 이제 이 썬팅지 있잖아요. 썬팅지도 좀 고급 썬팅지로 이렇게 해놔서 안쪽에는 아예 안 보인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그리고 휠 미세한 장기수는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 이제 주유구 이쪽에 보시면 고객님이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셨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조금 까진 자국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휠은 생활의 <laughs> 그 생활의 장기수가 이렇게 있네요. 네, 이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보시면요, 전체적인 느낌이 고객님이 이제 관리를 딱 잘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거 스포일러도 이렇게 해놓으셨고, 그리고 일단 뒤에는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뒤쪽 공간 보시면 여기 코일 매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삼각대 이렇게 비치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쪽 얼마나 관리를 잘 하셨는지 한번 볼게요. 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별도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테일 램프 보시면 테일 램프도 관리 상태 진짜 좋고 좀 날렵하게 생겨서 네, 이 차량 좀 젊은 분들한테도, 어, 젊은 분들이나 첫 차로 구입하시면 정말 좋은 득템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측면부 이쪽에 쭉 찍어주시면 문콕이나 잔기스가 일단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외관 상태 백 점 만점에 구십 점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여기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스타트 버튼 슝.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소리 정말 좋고요. 그리고 여기 키로수 보시면 십사만 육백팔십삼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 이쪽 앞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센터페시아 쪽 보시면 전체적으로 느낌이 이렇게 네, 관리 상태 잘했다는 게 보이시죠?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 내비는 따로 별도로 안 되어 있고 라디오만 지금 되어 있거든요. 라디오는 볼륨 소리가 네.
그대는 오늘도 내 귓가에
이 사람 노래 진짜 못한다.
슬픈 노래를 들려주.
일반인인가 봐요. 네, 음량은 되게 잘 나오고요. 이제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어서 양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을 하시면 되고, 네, 온도 조절하시면 되고, 이거 풍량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하시면 이렇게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후방 카메라. 이 후방 카메라 보시면 네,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양쪽에 열선 들어가 있고 이쪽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차 파, 주차 파킹 센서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컵홀더부터 시작해서 여기 콘솔 박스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뒤쪽 보시면 뒤쪽에도 거의 사용감이 없어요. 사용감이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시면 여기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양쪽에 작동은 다 잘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캔슬 버튼 이렇게 있고, 여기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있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핸즈프리 기능, 여기 뮤트 모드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기능이 있고, 여기 에코 기능 있고, 여기 핸들 열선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작동은 다 잘 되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자동 메모리 시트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정말 무슨 옵션적인 부분은 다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쪽에도 전자동 메모리 시트, 보조석에는 근데 따로 없어요. 이렇게 보조석에는 따로 없고 여기에만 있네요. 이제 하나를 한번 비춰주시면 이게 썬루프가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네, 그런 차량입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 네, 엔진이 좀 경유, 이게 경유차라서 좀 시끄럽게 들릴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전체적으로 관리는 잘 된 차량이라 엔진하고 미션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엔진 오일만 갈고 타시면 될 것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기아자동차의 K 쓰리 일 점 육 브이지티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오 년식 십사만 육백오십팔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이쪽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쪽 본넷에 하나 단순 교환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